안녕하세요. 소프라노 최안나입니다. 시간이 좀 지났지만 새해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에도 여러분의 가정에 큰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제가 라틴어에 대해서 읽는 거를 그냥 글로만 올렸더니 처음 라틴어 성가를 접하는 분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아서 오늘 따로 라틴어 읽는 거를 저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라틴어는 읽는 거에 있어서 제가 쉽게 알파벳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글자 이름으로 그냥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틴어는 모음이 6개 있습니다. 아, 에, 이, 오, 우, 그리고 Y에 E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모음에서 모음이 2개 붙을 경우에는 A, E가 만나면 아, 에로 읽지 않고 에로 읽습니다. 그리고 그러나 에에 액센트가 올 경우에는 따로따로 해서 아, 에로 읽습니다. 그리고 오, 이는 외로 읽고요. 이, 유는 에, 우로 읽습니다. 그리고 알파벳 J는 항상 우리나라 말에서 중모음을 이루기 위해서 단모음에 붙여주는 이와 같아서 J, A는 야로 읽습니다. J가 없고 A만 있을 경우에는 아로 읽어야 하는데 J가 있음으로써 야로 읽습니다. J, E는 예로 읽고요. J, I는 이, J, O는 요, J, U는 유로 읽습니다. 그 다음에 이 모음을 뺀 나머지는 전부 다 자음인데요. 자, 자음에서는 B는 E를 모음 빼면은 비읍이 남습니다. 그래서 비읍이고요. 그 다음에 디귿은 D는 디귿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F는 아랫입술 F는 피읍 소리가 나고요. K는 크 또는 기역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L은 리을 소리가 나고요. M은 미음 소리고요. N은 니은이고요. P는 쌍비읍 소리가 납니다. 가끔 피읍 소리가 나기도 하는데요. 대부분 쌍비읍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R은 혀를 굴리는 리을 소리가 나고요. S는 시옷 소리가 납니다. 그런데 모음 뒤에 가끔 쌍시옷 소리가 날 때도 있습니다. 그 다음 V는 비읍 소리가 나고요. 여기서도 아랫 입술을 살짝 깨물듯이 V 이 소리가 납니다. 그다음에 X는 받침에서 쓸 때는 기역 소리가 나고요. 옆으로 쓸 때는 시옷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Z는 지읒 소리가 납니다. 예외에 여기 규칙에서 좀 예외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앞에 지금까지 설명한 것은 B 같은 경우에는 모음 빼면은 비읍이 나고 D일 경우에는 모음 E를 빼면은 디귿이 나는 것처럼 쉽게 우리가 자음을 익숙하게 알 수 있겠지만 예외는 C자 있습니다. C자는 모음 A, O, U 앞에서는 쌍 기역 소리가 나고요. 또는 받침일 때는 기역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E, I, Y 때는 치읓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G는 모음 A, O, U에서는 기역 소리가 나고요. E, I, Y 때는 지읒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H는 모음 앞에서는 히읗 소리가 나는데요. 모음 뒤에서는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Q는 U자를 항상 데리고 다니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QUA는 과로 있고요. QUE는 괴로 있고요. QUI는 귀로 있고요. QUU는 꾸로 있고요. QUO는 꾸로 있습니다. 그리고 T자가 있는데요. T는 쌍 디귿 소리가 났는데 받침으로 쓸 때는 티귿 소리가 납니다. 그런데 TI일 경우에는 쌍 디귿이 아니고요. 치읓 소리가 납니다. 그러나 액센트가 I에 오거나 또는 TI 앞에 S, X, T자가 오게 되면 쌍 디귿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중자음에서 CH는 K 소리가 남으로써 K는 우리가 아까 배운 것처럼 키역 소리는 키역 소리가 난다고 배웠잖아요. 그래서 CH는 키역 소리가 나고요. 그 다음에 PH는요 F 소리가 납니다. F.
F, 만약에 H가 없을 경우에는 P는 쌍 비읍으로 우리가 배웠는데요. H를 만남으로써 얘는 F 소리가 납니다. TH는 H는 T 소리가 나고요. 그래서 T 소리는 쌍 디귿 소리가 나는 겁니다. 또는 받침으로서는 티귿 소리가 나고요. 그 다음에 RH는 굴리는 리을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SCA일 경우에는 스카라고 있고요. SCE는요, 쉐로 읽습니다. SCI는 쉬고요. SCU는 스꾸, SCO는 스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외에 되어 있는 이 부분만 여러분이 좀 더 신경 써서 공부를 하게 된다면 라틴어 성가를 읽을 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많이 불려지는 성가곡 중에 Panis Angelicus에 나오는 단어를 가지고 지금까지 배웠던 것을 한번 붙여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 U는 T는 쌍디귿, U는 우니까 뚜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이라고 하고요. V, E, R, U, N, V는 비읍 소리가 나고요. N은 에 소리가 나고요. A는 아니 E는 에 소리가 나고요. R은 굴리는 리을 소리가 나고요. U는 우, M은 미음 소리가 나서 verum 이렇게 해서 진실이라는 뜻입니다. H, O, M, I, N, U, N은 H는 히읗 소리가 나고요. O는 O고요. M은 미음이고요. I는 E고 N은 니은이고 U는 U고 M은 미음이니까 hominum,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B, E, S, T, I, A는 B는 비읍 소리가 나고요. N은 E는 에 소리가 나고요. 그 다음에 S가 TI 앞에 S가 있음으로써 S 하고 TI는 T로 읽게 됩니다. T, 그 다음에 A는 A예요. 그래서 bestia, 짐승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V, I, R, G, I, N, E는 V는 B 소리가 나고요. I는 E 소리가 나고 R은 굴리는 리을 소리가 나고 G, I는 아까 배운 것처럼 I가 만나면 얘는 G 소리가 나서 G, 그 다음에 N은 니은 소리가 나고요. N은 E, E는 E 소리가 나서 virgine, 동정녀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P, A, S, S, U, N, P는 쌍비읍 소리가 나고요. A는 아고요. S는 시옷, S는 시옷, U는 우, M은 미음에서 passum, 그래서 순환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P, R, O는 P는 쌍비읍이고요. R은 굴리는 리을 소리가 나고요. 그 다음에 O는 O요. 그래서 pro 이렇게 뭐뭇으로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L, A, T, U, S 는 L은 리을 소리가 나고요. A는 아 소리가 나고 그 다음에 T는 쌍디귿이고요. U는 우고요. S는 시옷이니까 마지막에 붙여지는 자음일 경우에는 스에다가 으를 붙여줘서 latus, 옆구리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K, Y, R, I, E는 K는 크 소리가 나고요. Y는 E고요. R은 굴리는 리을이고요. I는 E고 그다음에 E는 A입니다. 그래서 Kyrie, 주님이라는 뜻입니다. A, V, E. A는 아고요. V는 입술을 살짝 깨무는 V, V 소리고요. E는 A입니다. 그래서 Ave, 인사말이고요. 그 다음에 S, I, C는 S는 시옷이고요. I는 E고요. C는 받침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기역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sic, 그래서 이렇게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D, U, C는 D는 디귿이고요. U는 우고요. C는 받침 기역이기 때문에 욱, 그래서 끌다라는 뜻입니다. 다음 L, U, C, E, M은 L은 리을이고요. U는 우고요. C, E는 C가 L을 만났기 때문에 체라고 합니다. 그리고 M은 미음이고요. 그래서 lucem, 빛이란 뜻이고요. C, R, U, C, E, C는 쌍기역이고요. R은 굴리는 리을이고요. U는 우고요. C, E는 체라고 치읓을 읽는다고 제가 에웨에서 배웠어요. 그래서 cruce, 십자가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EXAMINE는 E는 에고요. X는 시옷이고요. A는 아고요. M은 미음이고요. I는 이고요. N은 니은이고요. E는 에기 때문에 examine, 심판입니다. 그리고 EX는 E는 에고요. X는 받침이기 때문에 기역이라서 엑, 뭐뭇에서 이렇게 읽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E, J, U, S는 E는 에고요. J, U는 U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쵸? E는 우리나라 말 모음 E에 가까운데 이를 U를 붙여줬기 때문에 U가 됩니다. 그래서 use, S는 자음은 마지막에 있는 자음은 으를 붙여줘서 eius. 그래서 그것이란 뜻입니다. 그 다음에 unaque 한번 읽어볼까요? U N A Q U E 그러면은 U는 우고요. N은 니은이고요. A는 아고요. 그 다음에 Q U N은 꾀로 배웠습니다. 그래서 unaque, 하나의. 자, 마지막에 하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 A E L I C U S는 C는 뒤에 E가 만나면 치읓이라고 배웠습니다. 근데 여기서 A, E는 복모음인데 여기서는 에로 있기 때문에 이 세 개는 합쳐서 결국에는 체로 읽습니다. 그리고 L은 리을이고요. I는 E고요. C는 쌍기역이고요. U는 U고요. S는 시옷이니까 시옷 밑에 으를 붙여서 caelicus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이건 천상의 라는 뜻인데요. 그렇게 그 앞에 모음과 자음이 만나서 글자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고요. 또는 모음과 자음, 또 자음과 모음, 어쨌든 그걸 붙여서 읽으면은 영어보다는 라틴어 읽기가 훨씬 저는 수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이 영상이 여러분의 라틴어 성가 읽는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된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에게 더 도움이 되는 영상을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